이 말라기 예언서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된 생활을 하다가 포로기에서 이제 포로기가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고향 땅으로 돌아왔지만 포로 생활 칠십 년을 하는 동안에 자기네들이 원래 살던 땅은 황폐해졌고 너무너무 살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힘들고 배고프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라기라고 하는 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너들 사는 거 힘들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살 길이 있을 거야 뭐 이러면서 위로와 격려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말라기 이 짧은 말씀이지만 쭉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건 뭐냐면, 너희들 이런 상황 속에서 정신 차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제대로 드려라, 이런 말씀을 하셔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는 소망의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살 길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 율례와 규례를 지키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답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핵심이 오늘 본문에 보면 뭐냐면, 부모들은 자녀에게로, 자녀들은 부모에게로 그 마음을 돌이켜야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부모는 부모대로, 자식은 자식대로 다들 마음들이 갈라져 있고 찢어져 있고 제살길을 찾기 급급한 그런 현실인데, 그래서는 안 되고 마음과 마음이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마음은 누구와 연결되어야 해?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그 마음이 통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면서 나와 너, 그거는 부, 부부간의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가 될 수도 있고 나와 또 이웃과의 관계가 될 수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마음이 통해야 된다. 바로 그런 가운데서 소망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보면 황혼이혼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황혼이혼, 어떤 그 이혼 자체가 불경시되거나 이런 사회는 더 이상 아니고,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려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날 무슨 졸혼이나 이런 것들이 또 뭐 사람들한테는 또 유행처럼 그럴까 봐 좀 염려스럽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어떤 우리가 서로가 마음이 갈라지면 그만큼 그 속에 자기 자신과 더불어 살아가는 가족들의 아픔이 그 속에 깊이 새겨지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 역시도 너무 아파하는 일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아내나 남편이, 그리고 부모와 자녀의 마음이 서로 갈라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통하는 가정을 이루어야 된다. 창세기 보면 야곱의 이야기를 하면서 야곱의 아들들이 젊었을 때에는 아버지를 속여요. 같은 형제지만 형제 간에 미워하고 미워하다가 못해 요셉 같은 경우에는 구덩이에 쳐넣어서 죽이려고까지 하는, 형제 간의 마음들이 갈라져 있으니까 그런 일, 비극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나 아버지 야곱이 늙고 자기들도 철이 드는 나이가 되니까 아비의 마음이 자기들의 마음이 되었다 그랬어요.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들, 그런 말씀을 해요. 자기 아버지의 생명이 자기 형제의 생명과 같다는 것을 뒤늦게 아들들이 깨닫게 되었다. 이렇게 성숙해진 그 야곱의 아들들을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축복해 주셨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바로 이 아들들, 열두 아들들을 통해서 민족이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는데요. 사 장 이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아멘. 믿음 안에서 사는 자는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뛴다 그랬습니다. 믿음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 송아지의 발바닥에 재와 같이 되리라. 나이를 많이 먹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 받고 믿음 안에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환하게 열린 그런 푸른 초장을 향해 달려가는 어린 송아지같이 그렇게 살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저도 지난해 우리 어머님 떠나시고 나니까 우리 아들놈한테 야, 아빠 고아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들은 척도 안 하더라고요, 이놈 새끼가. <laughs> 아빠 임마 나이 먹어도 아빠 고아됐어 임마 그랬더니 허전하죠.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이지만, 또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도 아, 우리 어머님은 병상에 계실 때 그 몸이 그래도 움직이실만 했을 때는 두 시간 반이 넘는 용인에서 약수동에 있는 교회를 다니셨던 우리 어머님이신데, 오늘 우리 교회도 김길래 권사님이나 장효순 권사님이나 최동혜 권사님이나 김인순 권사님이나 여러분들 마음은 원이로되 정말 사모하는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그 마음을 어떠실까? 그런 마음을 헤아리게 되죠. 자, 김길래 권사님한테는 딸 상순이 권사 될 때 나오셔야 해. 그러니까 다리 힘 길러야 돼요. 그래서 집에서 부지런히 연습하셔고 다리 힘 길리고 나오시라고 제가 다그쳤어요. 오실 거예요.
사실 우리 함께 늘 예배드리지만 김영봉 권사님이나 원희성 권사님, 우리 교회에 올 때는 차 타고 싱싱 오지만은 권사님들 한번 여기 나서시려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우리보다 아마 백 배, 천 배 힘드실 거지만 이렇게 예배 함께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참 귀한 은총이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쫓아서 우리가 더욱더 가정 가운데서 화해와 치유의 역사가 있는 가정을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님도 부족한 점이 있고 허물이 왜 없겠어요? 우리 자신도 그렇고 다 우리는 허물 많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누구나 다 나눌 것 없이 우들 속에는 쓴뿌리도 다 있고 그런 아픔이 있고 다 그런 거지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주신다 그랬어요. 치유의 새 역사를 허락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치유의 광선을 발하듯이 우리들의 마음을 주의 빛으로 쪼이셔서 서로 용서하고 용서함을 받는 그런 가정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미움은, 미움은 우리에게서 떠나가야 해요. 아무리 어떤 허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떠나보내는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마땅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부모님 공경하는 거 쉽지 않고 자식도 자식 도리하는 거 쉽지 않은 시대예요. 부모님 공경해야 된다 그러지만 억지로 되는 것 아니고 의무감으로 해서도 되는 것 아니고 도리니 의무 때문에 공경하는 젊은 세대들도 더 이상 아닙니다. 자식도리 하는 것도 쉽지 않고 부모 노릇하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지혜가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특별히 부모님의 권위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앞서 야곱의 가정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실 야곱이 축복 때문에 험한 길 걸었던 사람이지만 노년이 이르러 가지고 그가 무슨 큰 대궐 같은 집에 살았던 게 아니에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전전긍긍했던 알거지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자식을 거둬들이, 그 가족들을 거둬들이고 그럴 때 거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거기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총리가 된 아들이 빈털터리와 다름없는 그 아버지를 업신여기거나 가볍게 여기거나 부끄럽게 여겼으면은 그 다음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훌륭한 것은 빈털터리에 불과하고 그야말로 촌노에 불과한 아버지지만 그 아버지를 바로 왕에게 와서 인사를 시켜요. 내세우는 거예요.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버지를 내세우니까 그 아버지는 당당하게 제국의 왕 바로를 축복하시잖아요. 야, 그 장면은 얼마나 기가 막힌 장면입니까? 그 장면도 훌륭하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 부끄러울 수도 있고 감추고 싶은 아버지였을 것 같은 그 아버지를 내세웠고, 그 아버지는 왕을 축복했던 그 역사를 기억하는 자손들은 얼마나 자부심이 있었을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체구도 작고 별볼일 없는 촌노지만 왕을 축복할 수 있는 영적인 권위를 갖고 계신 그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과 그 이야기는 대대손손 이천 년이 지나, 아니 지금 삼천 년이 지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아버지 야곱이 그야말로 왕을 축복했던 그 역사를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자부심을 갖고 자긍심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거룩한 자화상이에요. 오늘 우리도 다른 것 아니다. 가진 것 없어도 부모들 우리가 권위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세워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복받는 삶이다. 어른들의 사명은 뭐냐? 자녀 세대를 축복해주는 거죠. 노아 같은 경우에 그야말로 물 심판 가운데서 살아남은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말년에 자기 잘못은 생각하지 않고 잘못한 아들을 저주를 했어요. 그, 그 이후의 역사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롯은 평상시 존경받는 믿음의 어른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른, 어려운 일이 닥쳐왔을 때 그 자녀들을 올바로 인도해내지 못했던 거예요. 축복입니다. 어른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사명은 젊은이들을 축복하는 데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 주신 말씀 의지해서 행복한 가정 이루시길 바라고, 부모님들의 특별히 마음을 헤아리고 그 영적인 권위를 세워드리고 믿음의 유업을 이어가면서 천사도 흠모할 만한 귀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야 해요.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가정, 천국의 기쁨이 임하는 가정은 다른 것 없다. 기도에는 다른 길이 없다. 비판이나 한숨이 아니라 기도가 필요하다. 지금이야말로 두 손 모아 기도하면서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어가는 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